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고 싶었어요. 반가워요. 라리라리라리라리라 라라리리라리라. 알고 싶냐 생각하시면 인생은 그런 거라고 속절없이 웃고만 강 건너 외로운 자 세상에 별거 없는 사람 있냐며 마지막 술잔 속에 감추고 그여자의 마스카라 그여자의 젖은 입술 나를 울리려 하네. 사랑 몇 번 이별 몇 번 인생은 그런 거라고 흔들리는 추억처럼 강 건너 쓸쓸한 세상에 별거 사람 있냐며 마지막 젖은 한숨 지우고 그여자의 마스카라 그여자의 젖은 나를 울리려 하네. 세상에 별거 사람 있냐며 마지막 술잔 속에 감춰 그여자의 마스카라 그 여자의 청춘 나를 못 이겨내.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저기 뒤에 계시는 분들 왜 박수 안 쳐요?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네, 아, 얼마나 좋아. 그런데 한마음이 되면 기분 좋잖아. 원래 오라버니 제가요 2박 3일 서울에서 저기 거시기 사천 갔다 2박 3일 만에 허벌나게 여기 달려왔는데 기름값 비싸대.
4천.
기름값 빵빵 넣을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일단 가지고 있어봐.
예, 그리고 가수님은 모냥 빠지니까 근데 돈 안 받는 것 같아도 받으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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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주고 싶으시면 한번 받아요.
그럼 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
예. 야, 진짜로?
몰라, 난리가 났네.
내가 옆 뒤에서 받을게.
그러면
난 이거 받고
기름 사천 갔다 2박 3일 오니까 기름이 두 번 들어가대. 네, 일단 챙겨봐.
저도 이거 받았어요.
내가 다 세고 있어. 그래요?
덩달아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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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그 자기 거야, 얼른. 오케이.
색깔이 완전 틀리네.
<laughs> 색깔이 틀려도 돈은 돈이야. 그죠? 네, 고맙습니다. 엊그저께 KBS에서 가요가 좋아해서 11살짜리가 그여자의 마스카라를 불러서 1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이 모든 게 어디서 더 발생을 했느냐. 이 품바에서. 품바의 그 우리 회원님들이 안 계셨으면 진짜 여러분들께 노래 들려드리기가 참 쉽지 않거든요. 맨날 라디오 들을 수는 없고 TV 맨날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 품바님들이 정말 진짜 열심히 해주세요. 우리 품바님을 위해서 박수 한번 좀 주세요. 네, 진짜로 고마워요. 그래서 내가 그 누구 뭐 워낙에 많으시지만 우리 은정 씨와의 또 진짜 아 미안해.
향기, 향기.
우리 향기 나는 우리 향기 씨와 인연이 깊다 보니까 제가 진짜 너무너무 기분 좋게 왔는데 또 이렇게 반겨주시니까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가수님, 제가 열심히 해갖고 엄청 모아놨어요.
네. 그래요.
네.
고생했어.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어렸을 적에 동성하면 들은 적 있죠? 네, 그 추억을 살리세요.
여러분도 따라해야지.
동서 손가락에 물들었던 그 시절은 스쳐 지나가는 소리도 없이 나를 두고 떠나간 사람, 빨갛게 피어난 여자의 마음 지는 건 순간이더라. 어쩔 수가 없더라 쉽게 떠나더라. 그때의 그 가슴 설레던 봉선화 첫사랑. 자, 뜨거운 박수. 역시 봉선화 손가락에 물들어 그 시절 스치듯 지나가는 소리도 없이 나를 두고 떠나간 사람, 빨갛게 피어난 여자의 마음 지는 건 순간이더라. 어쩔 수가 없더라 쉽게 떠나더라. 그때의 그 가슴 설레던 봉선화 첫사랑, 그때의 그 가슴 설레던 봉선화 첫사랑, 봉선화 첫사랑. 아, 감사합니다. 봉선화. <laughs> 조만간에 이제 조금씩 풀리다 보면 전국 노래자랑 재개할 거예요. 그러면 임현정이가 바로 봉선화 첫사랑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릴 거니까 많이 노래 응원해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이번에는요, 제가 라이브를 하다 보니까 2시간 동안 해요. 화요일 날, 일요일 날. 네, 마스카라 TV 꼭 놀러 오셔야 돼요.
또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 하면 안 돼. 알람을 해. 아, 임현정이가 지금 라이브를 하고 있구나.
그렇지.
아셨죠, 어머니들? 언니, 아셨죠?
예, 제가 다 숫자 셀게요. 내가 다 셌어. 나 보이시죠? 지지 오빠 어디 계셔? 손 들어봐봐.
카메라
아, 지지 오빠님, 와, 진짜. 아, 별빛 같은 사랑. 아니, 그 시기 그 김포가도가 연습을 해보니까 조금 어렵더라고요. 더 연습을 해서 들려드려야, 아, 역시 가수가 다르구나라는 걸. 그쵸. 그래서 오늘 그냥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로 대신할까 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네, 고맙습니다. 봅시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엄청 팬이시래요.
고맙습니다. 지진이 화이팅! 화이팅! 아싸! <laughs> 좋다.
오시려고 했다 못 오셨대요.
아, 그랬군요. 자, 뒤에 계신 분도 몸을 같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여러분? 예. 당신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리요.
박수 한번 주세요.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밤하늘의 풍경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앵콜.
앵콜, 앵콜 고맙습니다.
앵콜.
한 곡만 아닌가요? 아니면 두 곡이요?
앵콜.
한 곡에 두 곡이요.
편할 대로 하세요.
아, 그래요?
제가 노래를 하나 덜 하면 돼요.
아, 그래요.
네.
아, 제가 라이브 하다 보니까 이 노래를 신청을 많이 하더라고요. 유진아 선배의 미운 사랑. 아니, 거시기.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네.
네, 미운 사내. 근데 신청을 누가 했는지, 남자가 했냐, 여자가 했냐. 미운 사내인데 남자가 했어. 참 이해가 안 가죠. 뭔 일이 있었는가 봐. 네. <laughs> 아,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자,
네, 고맙습니다. 미운 사내 갑시다. 아, 고맙습니다. 앵콜? 네, 알겠습니다. 이게, 네. 아, 포그리, 어머, 장생 포그루님이세요?
박만추.
장생파. 오, 진짜.
<laughs>
올랄라. 오, 감사합니다. 제 실방에 또 오셔가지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무튼, 조만간에 이제 풀린다는 그 기대로 열심히들 다들 똑같은 마음이죠? 네, 그러니까 잘 참으셨어요. 조금씩 조금씩 풀리니까 그 대신에 마스크를 잘 하면서 거리두기 하듯이 항상 하시면 아프지 않을 거예요. 그죠? 네, 고맙습니다. 저도 백신 한 번 맞았거든요. <laughs> 두 번 맞으셨어요? 저는 아직 한 번 맞았는데 그래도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여기까지 왔을 때는 우리 향기 씨 보고 진짜 정말 열심히 하죠. 이렇게 열심히 대박이야. 전 2시간 동안 라이브 하는데도 힘들던데 몇 시간 하는 거예요 도대체 매일.
여기서는 짧아요.
대단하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럼 마지막 곡으로 제가 또 월간 뮤직 뭔 일 있어? 이미정님 어디 손 한번 들어주세요. 이미정님.
아니, 저희 방송이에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이미정님 감사해요.
제가 제 라이브에 들어오시면 첫 영상이 역마차사롱이라는 뮤직비디오가 나옵니다. 그게 월간 뮤직에서 그 천태만상 아시죠? 천태만상 작곡가 노상곤 선생님께서 제 라이브를 보시고 다양한 노래를 할 수 있는 가수다라고 인정을 해주셔서 1년 동안 12곡을 저한테 주시겠노라고 해서 지금 역마차사롱하고 세 번째 곡까지 지금 녹음을 다 끝내놨습니다. 한번 마지막으로 이 노래 듣고 좀 희망찬 그런 매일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역마차사롱 갑시다. 감사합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이리 와, 이리 와. 향기씨 이리 올라와. 향기씨 어디 갔어?
있어요, 여기 있어요. 이리 와.
역마차사롱입니다. 이 집의 마담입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잠자 오셨습니다. 언제 다시 만나리라 날짜도 없이 기약도 없이 떠나면 그만 안 오면 그만 바람의 영혼 같은 인생이지만 못 이겨 생각이 나면 다시 또 만납시다. 역마차사롱입니다. 저 솔로입니다. 만난 것도 인연인데 헤어지기 아쉽습니다. 언제 다시 만나리라는 날짜도 없이 기약도 없이 떠나면 그만 안 오면 그만 바람의 여운 같은 인생이지만 못 이겨 생각이 나면 다시 또 만납시다.
너무 신난다. 춤춰 다 같이.
역마차사랑입니다. 이 집의 마담입니다. 만난 것도 인연인데 헤어지기
싶습니다. 언제 다시 만나리라는 날짜도 없이 기약도 없이 떠나는 그만 파도는 그만 바람에 영원 같은 인생이란 모래도 생각이 나. 다시 또 만납시다. 다시 또 만납시다. 다시 또 만나요. 큰 박수 한번 주세요.